번개콩입니다. 22강 1번 들어가겠습니다. 자, slender mongoose에 관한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입니다. 자, as는 뭐뭐 하듯이에요. 그 이름이 제안해두시지. The slender mongoose들은, 그러니까 마른이죠. 몽구스들은 더 최상급, 가장 얇고 또 저 최상급. 자, 가장 긴 몸을 가졌는데 몽구스의 families는 가족보다는 종이겠죠. species. 그리고 가장 자, closely 가깝게 닮았는데 weasel 쪽제비를. 자, 색깔은 다양한데 depending on 의존해서죠. 서식지에 의존해서 with lighter 더 밝은 갈색의 shading 색조가 흔한데 자, 이 커다란 grassy 풀이 많은 지역에 그리고 더 어두운 갈색이 likely 일어날 것 같은데 만약에 그 동물이란 말은 이 쪽제비가 몽구스가 <laughs> 살고 있다면은 수풀에. 자, most though 대부분의 애들은 이게 주어예요. 대부분의 이 몽구스들은 have red 빨간색의 눈을 가지고 있지만 비록 자, 검은색 끝을 그리고 가지고 있지만 그들의 긴 꼬리 끝에. 자, 이 몽구스들은 움직이는데 with rippling 물결치단수예요. 물결치는 움직임으로. 그리고 주어는 아까 they가 주어였죠. move의 복수동사, are 또 복수동사예요. 자, 얘들은 able to climb 동사 원형 올라갈 수가 있고 내려올 수가 있다 나무를 with squirrel 그러면 다람쥐죠. 다람쥐와 같은 기술로. 자, 그러나 spend 보내는데 as much time 가능한 한 많은 시간을 땅 위에서. 자, 앞에 나오는 선행사가 장소니까 where로 잡았죠. 자, 그곳에서 몽구스들은 able to stand 설 수가 있는데 on their hind는 behind예요. 뒷다리로. 자, 그 다음 여기서 보시면 be able to 동사 원형의 stand 1번. 자, 그 다음 be able to 동사 원형의 2번 할 수 있다 뜻이에요. 볼 수가 있다. watch over. 멀리 볼 수가 있는데 긴 수풀을 그들의 먹이나 포식자들을 위해서. 자, 이 마른 몽고스들은 특히 playful, 즐거운 종인데, 그리고 keen, 민감한데, 뭐 잘하다 뜻이에요. 자, pretending, 스토킹 하는 것처럼, 따라다니는 것처럼, 그다음 picking up, 알을 들어올리고, 그리고 다른 작은 물체를 하는 것을. 이제 그리고 throwing them, 던지는데 이 작은 물체들을 against 돌에 반대해서. 자, they 몽고스들은 또한 chase, 쫓는데, 그리고 play, 노는데, with squirrels, 이 다람쥐들과 원숭이들과. 자, 분명히도 자, 단순히 for the sake of it이 말하는 것은 play요. 놀이의 자체를 위하여. 그래서 slender mongoose에 관한 설명이 소재죠. 그리고 답은 3번이죠. 뒷다리로 일어설 수 있다고 했는데 없다고 그랬어요. 여기서는. 아까 어디 나왔냐면은 able to 할 때 나왔었죠. Able to stand on their hind legs. 여기서. 그래서 1번 마치겠습니다.